밤새 강원 동해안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조금 내려 쌓였지만 지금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되찾았습니다. 다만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진 곳도 있었는데요. 서울의 경우는 아침 기온 영상 0.9도를 보였지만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았습니다. 오늘 낮에는 서울이 영상 8도까지 오르겠지만 여전히 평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이렇게 쌀쌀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행히 이번 주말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곳곳에 꽃샘추위가 찾아와 심술을 부리고는 있지만 남부지방에서는 벌써 진달래와 개나리가 핀 곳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벚꽃은 언제 개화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 보시는 것은 올해 벚꽃 개화 시기를 나타낸 지도입니다. 우선 서울은 4월 9일, 대전 4월 2일로 예상되는데요. 반면 대구는 3월 25일, 부산은 3월 23일쯤으로 벚꽃이 필 것으로 보입니다. 즉 이번 달 17일에 제주도 서귀포를 시작으로 점차 북쪽으로 올라오겠는데요. 남부지방은 평년보다 조금 빠르겠고 중부지방은 비슷하겠습니다. 쌀쌀한 날씨지만 곧 피어날 봄꽃을 기다리면서 산책하시는 것도 좋겠네요. 이 시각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모습이지만 남부와 강원 동해안 곳곳에서는 낮은 구름대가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영남지방은 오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또 강원 영동지방에서는 바람이 강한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약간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은 서울 영상 8도, 대구 영상 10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해상 곳곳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동해중부 전해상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조금 뒤 12시를 기해서 모두 해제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부 해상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아침에 안개가 낄 것으로 보여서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